자, 오늘은 PDF 문제에서 또는 PDF 문서에서 원하는 문제만 잘라서 편집하는 방법, 그래서 한글 파일로 저장하는 게 최종 목적인데요. 우리가 어디 뭐 교육 사이트 같은 데서 PDF 문서를 받거나 아니면 뭐 디지털 교과서나 아니면 뭐 e-교과서 이런 데에서 내가 원하는 문제만 학습지로 만들고 싶다. 그럴 경우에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생긴 뭐 디지털 교과서가 있다. 그럼 여기 대단원 평가 추가 문제 요거를 이제 눌러보면은 PDF가 이렇게 뜰 거예요. 그럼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문제만 잘라내고 싶다. 그런데 그거를 일일이 이미지 파일, 파일 확장명, 확장자나 아니면 파일명 일일이 지정하는 게 아니라 일괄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걸 쉽게 하는 방법이 바로 이 캡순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네이버에 캡순이라고 쳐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캡순이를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창을 띄워놓고 PDF 문서를 이렇게 옆에다 놓고요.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뭐 홀수번 1357 요것만 원한다. 그러면 여기 영역 캡처가 있어요. 영역 캡처를 눌러서 1번 문제를 이렇게 캡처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원하는 곳을 가서 영역 캡처를 눌러서 3번 문제를 또 캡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5번 문제에 가서 영역 캡처를 눌러서 5번 문제를 이렇게 캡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7번 문제 볼까요? 그 다음에 또 7번 문제 가서 또 캡처를 누르고, 그럼 이 캡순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마지막 아래쪽에 보면 캡처된 이미지를 한꺼번에 저장, 여기를 눌러보세요. 그럼 일괄 저장을 실행하겠느냐? 네, 일괄 저장을 눌러세요. 그리고 윈도우 탐색기를 실행하면 지금 캡처한 게 순서대로 1, 2, 3, 4번이라는 이미지 파일로 이렇게 열리는데요. 문제는 이제 한글에다 얘네를 붙일 때 그냥 전체를 드래그해서 붙이면은 이 순서가 역순으로 돼요. 이것처럼 지금 막 뒤죽박죽이 되죠. 이렇게 3, 1, 7, 뭐 5 이렇게. 우리는 이걸 원하는 게 아니죠. 그래서 순서대로 하려면은 여기 탐색기에서 오른쪽 클릭을 해서 아이콘 정렬 순서 이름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역순으로 되거든요. 그럼 이것을 역순으로 만들어요. 4, 3, 2, 1. 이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서 한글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잘 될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얘가 1번, 3번이 되면 안 되고 1번, 2번, 3번으로 돼야겠죠, 순서대로. 그때는 이제 입력에서 이렇게 글상자 같은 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. 그래서 여기다 1번. 그래서 뭐 굵기나 사이즈도 좀 조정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해서 밑으로 이제 붙여요. 붙여서 뭐 얘 2번으로 붙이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또 얘를 복사해서 네, 이렇게 다음 페이지 또 왔으니까 여기는 3번으로 붙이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을 저장을 하면 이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학습지를 이렇게 편집하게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